안녕하세요. 마가렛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흰색 후쿠시아가 지금 너무 이쁘게 꽃을 피우고 있는데요. 마치 요정들이 춤을 추 듯한 꽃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제라늄 물주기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제라늄 물주기가 은근 힘들어요. 제라늄 물주기 예전에는 속끝까지 바싹 마른 다음에 물 주는지 알았어요. 그래서 예전에는 무조건 속끝까지 바싹 마른 다음에 물주기를 해서 항상 보시면 꽃봉오리가 지금 노랗게 변했잖아요. 이거보다 지금 이 상태에서 물을 안 주고 그냥 두시면 꽃대가 바싹 말라서 꽃이 피지 않거든요. 지금도 이 제라늄은 제가 물 주기는, 물 주는 시기를 좀 놓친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노랗게 변한 다음에 물 주기를 하면 이 꽃봉오리는 꽃을 안 피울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신경을 쓰긴 썼는데 이 제라늄은 제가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더 빨리 마른 것 같은데요. 그래서 핑크 제라늄 또 물 주는 시기를 놓쳐서 꽃대가 지금 노랗게 변했습니다. 그래서 시들어 있는 상태, 물을 줬는데도 시들어 있는 상태인데요. 이런 꽃봉오리는 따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 다시 싱싱한 꽃대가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이런 꽃대는 따주세요.
그러고 보시면 붉은색 제라늄, 음, 지금 제가 제대로 물주기 한 것 같은데요. 보시면 꽃봉오리 꽃대가 되게 푸릇푸릇하고 만져보면 꽃봉오리 되게 통통하거든요. 이래야지 꽃을 피우지, 만져보아 꽃, 꽃대가 시들시들하면 꽃이 절대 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라늄은 겉흙이 마르면 충분히 물주기 하세요. 예전에는 물 주는 시기를 늦, 맞추지를 못해서 사올 때는 꽃대도 많고 예쁜 꽃이 핀 제라늄을 계속 사오기는 했었는데요. 물 주는 시기를 맞추지를 못해서 꽃대를 올리지 못하고 그냥 계속 푸르르게 키우다가 많이 죽인 적이 있는데요. 그래서 제라늄은 겉흙이 마르면 충분히 물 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꽃봉오리 엄청 많이 맺혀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꽃망울이 푸릇푸릇하고 꽃대도 이렇게 푸릇푸릇한 상태에서 겉흙이 조금 말랐다 싶을 때 충분히 물주기 하세요. 요즘에, 요즘에는 거의 매일매일 물을 주셔야지만 될 것 같은데요. 봄에는 건조하기 때문에 금방 흙이 마르거든요. 그래서 거의 매일 물주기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핑크 제라늄도 보시면 꽃볼이 되게 푸릇푸릇하고 줄기도 푸릇푸릇하고 이쁜데요. 이런 꽃봉오리는 예쁜 꽃을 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
예쁜 제라늄 계속 꽃을 보시려면 물주기부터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러고 분갈이 흙은 배수가 잘 되는 마사, 마사와 용토, 펄라이트를 섞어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마가렛 정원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